자기는 집에 잘 들어갔어? 나는 지금 부모님 모시고 집에 들어왔는데.
나도 방금 전에 들어왔지. 너무 고생했어. 우리 엄마 아빠가 이상한 질문 너무 많이 했지?
아니야, 괜찮았어. 원래 상견례가 어색한 자리라고는 하는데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아버님은 뭘 하셔? 나 별로라고 안 그래?
우리 엄마 아빠는 다 괜찮은 반응인 것 같아. 그냥 예정대로 진행하면 되겠지?
내가 모아놓은 돈이 너무 없어서 미안하다. 어머님, 아버님도 내가 결혼자금 못 모았다고 싫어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빠 사정 내가 다 이야기해서 부모님도 이해하고 계셔. 돈이야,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모으면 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그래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정말 너한테 잘할게.
그래, 고마운 거 알면 나한테 잘하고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잘해. 저는 서른 살 여자고 얼마 전까지 결혼 준비가 한창이었어요. 올가을에 결혼 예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 때문에 크게 싸우고 지금은 파혼한 상태입니다. 너무 큰 배신감 때문에 아마 다시 예전처럼 화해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제가 문제인지 남자친구가 문제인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연애를 대학 시절부터 길게 했어요. 남자친구가 제 대학교 같은 과 선배였고 두 살 차이라 보니 남자친구가 군대 다녀와서부터 같은 수업을 듣다가 사귀게 되었고 졸업도 같은 해에 하게 되었어요. 저희 과가 좀 특수한 과라서 졸업하면 비슷한 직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직업은 아닌데 일단 취직하면 공무원이나 다름없이 정년까지도 보장되는 직업이에요. 연봉도 또래에 비해서 조금은 높은 편이고 이 바닥 자체가 너무 좁아서 한 다리 건너면 다 알고 지내는 사이이기도 합니다. 저랑 남자친구는 다니는 회사는 다르지만 서로 얼마나 받고 있는지 대충은 알고 있어요. 저와 남자친구는 올해로 똑같이 직장생활 육 년 차이고 연봉도 비슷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일 년에 이천만 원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일억 오천 정도를 모아놨어요. 남자친구도 알아서 잘 모으고 있겠거니 생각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결혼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모아놓은 돈이 이천만 원 정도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엄청난 실망이었고 이 사람과 결혼해서 내 인생을 맡길 수 없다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남자친구가 졸업하고 지금까지 본인이 학자금 대출도 다 갚고 있고 집안 형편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님의 빚을 갚고 생활비로 꽤 많이 드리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헤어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은 학자금 대출이나 집안의 부모님 빚도 다 갚은 상태고 앞으로는 부모님 용돈을 제 허락하에 적당한 금액만 보내기로 약속을 받아냈어요. 모든 돈 관리도 저한테 맡긴다고 하길래 결혼하고 나서 열심히 모으고 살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상견례까지 다 마치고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는 바람에 신혼집 구하는 것이 걱정이었죠.
너네 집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
글쎄, 일단 내 돈이랑 모자란 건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 알아봐야지. 남자친구한테 이천 정도 있다고 하니까 그걸로 혼수나 하라고 하고 집은 내 돈으로 하려고. 대출은 결혼하고 나서 같이 갚아나가면 되겠지 뭐.
너는 진짜 그놈이랑 결혼하면 후회 안 할 자신 있냐? 아빠는 잘 모르겠다.
그 이야기를 왜 또 하고 그래? 오빠가 집안에 문제가 있었다잖아. 집안 형편도 어려운데 혼자서 학자금 대출도 다 갚고 부모님 빚도 다 갚았는데 얼마나 대단해. 내가 오래 만났기 때문에 잘 알아. 돈 허투루 쓰는 사람 아니야.
너가 그렇다면 그게 맞는 거겠지. 집은 은행 알아볼 필요 없다. 중앙동에 아빠가 전세 주고 있는 아파트 알지? 그건 내년 일월에 계약 끝나니까 너네가 거기 들어가서 살아.
응? 아빠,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거 나한테 줘도 돼?
주기는 임마, 명의는 당분간 계속 내 앞으로 해놓을 거고 나중에 너네들 사는 거 봐서 해줄게. 전세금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일단 들어가서 살아.
진짜 그래도 돼? 아빠 너무 고마워. 아빠밖에 없다 진짜. 대출 받으면 그거 어떻게 갚아야 하나 앞이 막막했었는데.
그러니까 잘 살아. 너만 잘 살면 돼. 아빠 엄마는.
그렇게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신혼집을 해결할 수 있었고 저희는 순조롭게 결혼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은 저렇게 하셨지만 몇 년 후에 저희 앞으로 집을 완전히 돌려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계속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혼수는 남자친구 돈 이천만 원 안에서 다 해결을 하고 만약 모자란 것이 있으면 결혼하고 나서 하나씩 돈을 모아 맞춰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가전제품, 가구들을 다 구입하려고 보니 넉넉한 예산은 아니더라고요. 올가을에 예정된 날짜에 일단 결혼식을 먼저 하고 그 뒤로도 각자 지금처럼 부모님 집에서 몇 달을 더 살다가 일월에 그 아파트가 비워지면 살림을 들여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생각이었어요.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사소하게 의견 충돌도 있고 어느 커플들처럼 말싸움도 하고 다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결혼할 때는 이 정도 싸우지 않는 사람 없다고 하니까 저도 최대한 참고 넘어갔습니다. 사실상 저희 집에서 집을 해가는 상황인데도 예단이니 예물이니 시댁과 의견이 맞질 않았고 하다못해 결혼식장 하객 개런티 숫자를 정하는데도 다툼이 생기더라고요. 결혼 준비하다 보니 연애하던 때와는 달리 남자친구의 많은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마음이 변하진 않았어요. 혼수를 정하다 보니 남자친구가 결혼 자금을 너무 적게 모았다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스트레스를 받았고 한때는 결혼을 하기 싫을 정도로 화가 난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이해하고 앞으로 돈 관리 잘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얼마 전에 정말 상식 밖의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럼 혼수는 이걸로 다 정한 거지. 진짜 어떻게 이천만 원 가지고 할 거다 했네.
그러게, 사실 스타일러도 하고 싶었고 건조기도 사고 싶었는데 그건 결혼하고 나서 돈 모아서 하나씩 맞춰나가자. 필요한 것부터 정하다 보니 예산이 너무 타이트하네.
사실 말이야, 이것 좀 봐줄래?
이게 뭐야? 일억?
맞아. 사실 내가 지금까지 따로 모으고 있던 비상금이야. 내가 이거 모으느라고 지금까지 고생한 걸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린다.
아니, 오빠 돈 이천만 원밖에 없다고 했잖아. 학자금 대출 갖고 오빠네 집에 빚 갚느라고 돈 없다면서?
학자금 대출은 진작에 다 갚았고 우리 집 빚도 예전에 다 갚았어. 저거는 옛날부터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따로 모으던 돈이었고. 사실 원금은 팔천만 원 정도인데 작년에 주식이 많이 올라서 일억이 됐네. 어때? 나 잘했지? 덕분에 우리 돈 많이 아낄 수 있었다.
아니, 우리 집 얻을 돈 없어서 고생할 때 그때는 뭐 하다가 내가 그때 대출 알아보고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그래도 덕분에 장인어른께서 아파트 해주시기로 했잖아. 내가 처음부터 돈 있다고 했으면 꼼짝없이 우리 돈으로 전세 얻었어야 했을걸? 저 돈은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주식에 투자하려고.
아니, 왜 우리 아빠가 집 해준다고 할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한 거야? 너 이거 사기야. 나랑 우리 부모님을 속인 거라고. 나는 너가 나한테 속이는 거 하나 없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게 뭐야?
내가 널 속이려고 한 건 아니고 처음부터 그 돈을 꺼내놨으면 결혼 준비하는데 다 쓰고 사라졌을 거 아니야? 이천만 원으로도 준비 다 했으니까 일억을 아낄 수 있었던 거지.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
진짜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결혼을 해서 살 수가 있어. 또 숨기고 있는 건 없니? 내가 아빠한테 미안해서 앞으로 우리 부모님 얼굴을 어떻게 보라고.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네. 돈도 아끼고 우리 신혼집도 공짜로 생겼으면 좋은 거 아닌가?
일단 우리 결혼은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자. 당분간 나한테 연락하지 마.
뭐?
저는 그동안 남자친구에게 결혼 준비하면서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오픈했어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일억이라는 돈을 꽁꽁 숨겨놓고 이천만 원밖에 없다고 한 건지 모르겠네요. 우리 아빠가 집을 해줄 거라는 확신이라도 있었을까요? 만약 저희 부모님이 결혼 준비 덜 된 놈한테 시집 못 보낸다고 했으면 그때 숨겨뒀던 일억을 꺼내올 생각이었을까요? 저는 우리 부모님, 특히 아빠한테 이 상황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빠도 엄청난 큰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큰 결심을 하고 신혼집을 해주신 건데 남자친구에게 농락당한 기분이라 엄청 화가 많이 나셨어요. 뭐 그런 자식이 다 있냐면서 저보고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물으시길래 그냥 파혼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몇 년간 연애를 하면서 저를 철저히 속이고 있었다는 사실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싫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다음날 파혼을 통보했고 너네 부모님한테는 너가 직접 이야기하라 했습니다. 일억을 숨기고 공짜로 집 얻어내려다가 된통당했다고 꼭 말씀드리라고요.
그렇게 결혼도 끝이고 저희 연애도 그날부로 끝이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얼마 전까지도 제게 연락을 해서 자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고 한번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는데 그냥 다 끝났으니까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나름 오랜 시간 알고 지냈던 사람이고 결혼 직전까지 와서 이렇게 되다 보니 솔직히 저도 찝찝하고 후련하지만은 않네요. 하지만 비밀이 많은 사람과 결혼 생활을 하고 싶진 않아요. 신뢰가 다 무너져버린 기분이고 어떻게든 좋게 생각해보려 해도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저를 믿고 신혼집까지 해주시려고 했던 부모님에게도 죄송하고 정말 면목이 없네요. 제가 다니는 회사가 거의 다 저희 대학 출신들이 많아서 저희가 파혼했다는 소식은 금방 퍼져나갔습니다. 저희 회사는 물론 남자친구가 다니는 회사까지 다 소문이 났을 거예요. 일억을 숨기고 장인어른한테 집을 얻어내려고 했던 그 파렴치한 자식이 앞으로 이 바닥에서 연애는커녕 결혼도 못하게 만들어버릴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